의사일정 제십이 항 안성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김경재 교통정책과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십시오.
교통정책과장 김경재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조례등 심사특별위원회 박상순 위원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 교통정책과 소관 안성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개정 이유는 경기도 성실납세자 선정 및 지원조례 개정사항을 조례에 반영하고 경기도 조례 개선 권고사항에 따라 관련 규정을 신설하였으며 조례에서 인용하고 있는 법령의 폐지와 개정 등에 따라 관련 규정을 정비하고 자치법규 위반 기준 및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조례를 일부 개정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주요 개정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경기도 성실납세자 선정 및 지원조례 개정에 따른 관련 규정 정비 사항으로 어, 당초에 경기도와 안성시로부터 성실납세자로 선정된 자를 어, 금해에 경기도로부터 유공납세자로 선정된 자 또는 시로부터 성실납세자로 선정된 자 중 경기도지사 또는 시장이 발급한 인증 스티커를 부착하는 차량으로 수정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두 번째로는 경기도 조례 개선 권고에 따라 관련 규정을 신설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아, 내용은 경기도 다자녀 가구 아이플러스 카드 소지자에 대한 주차요금 오십 퍼센트를 감면 규정을 신설하는 내용입니다. 아, 세 번째로는 어, 수도권 대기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 폐지 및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 분리에 따른 관련 규정을 정비하고 주차장법 규정에 부합하도록 관련 조례를 정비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자치법규 정비 기준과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 및 맞춤법에 따라 관련 규정을 정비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아, 조례 개정에 따른 예산 수반 사항과 입법 예고 기간 중 접수된 의견은 없었으며 그 밖에 참고사항으로는 경기도 조례 개선 권고사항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삼 쪽에서 육 쪽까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쪽입니다.
조례안 제삼 조 제이 항 제이 호의 내용 중 경기도와 안성시로부터 성실납세자로 선정된 자를 경기도로부터 유공납세자로 선정된 자 또는 시로부터 성실납세자로 선정된 자 중 경기도지사 또는 시장이 발급한 인증 스티커를 부착하는 차량으로 변경하는 사항입니다. 아, 조례안 제삼 조 제사 항 제사 호의 내용 중 수도권 대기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 제이십팔 조 규정의 폐지에 따라 대기환경보전법 제오십팔 조 제십일 항으로 변경하는 사항입니다. 조례안 제삼 조 제사 항, 아, 제사 항 칠 호 경기도 조례개선 권고사항에 따라 신설하는 사항으로 다자녀 가구에, 다자녀 가구에 대한 주차요금 감면을 위해 자녀 수가 두 자녀 이상으로 표기된 경기 아이플러스 카드를 소지한 사람 조항을 신설하는 내용으로 어, 어, 경기 아이플러스 카드는 막내가 만 십오 세 이하인 경우에 발급이 가능하고, 어, 현재 안성시 이자녀 가, 이자녀 이상 가구 수는, 어, 금년도 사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이천오백십칠 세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 쪽 하단부터 육 쪽입니다. 조례안 제십오 조의 삼, 제이 항 제삼 호 내용 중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 제구 조 제이 항 규정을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제팔 항으로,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 제이십일 조 규정을 감정평가 및 감정평가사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사 호로 변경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삼 쪽부터 육 쪽까지 조례상 자치법규 정비 기준에 따라 인용하는 법령 명칭에 낫 표시를 삽입하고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른 일본어투 표현과 한자 등 용어를 순화시키고 맞춤법에 맞도록 정비하는 내용입니다. 육 쪽에서는 조례안 별표 일, 별표 삼, 별표 사, 별지 제육 호 서식 내용 중 관련 조례 조항을 현행에 맞도록 변경 및 추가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육 쪽입니다. 조례안 별표 일 표의 내용 중 노상주차장의 월 정기 주차권 금액을 삭제하고 별표 일 비구 사의 내용 중 일일 주차권 및 월, 월 정기 주차권은 노외 주차장에 한하여 실시하는 내용을 월 정기 주차권은 노외 주차장만 실시하는 내용으로 변경하는 사항입니다. 이상으로 조례 개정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경재 교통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우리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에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하십시오. 위원님들 질의 있으십니까? 반인숙 위원님.
저는 뭐 조례에 관한 건 아니고 이거 공영주차장 주차 요금표 보면은 십 분 미만 저, 전통시장 인근은 무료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광명인가 포천인가 어디는 전통시장 말고 전체가 다 십 분 미만은 무료이더라고요. 그럼 안성은 그렇게 할 의향은 없으신 건가요?
예. 일단 저희가 주차장 요금과 관련해서는 어, 민원이 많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주차 수급 계획을 지금 용역 중에 있거든요. 주차장도 개설하고 또 주차 요금에 관해서 사후 관리의 문제점에 대해서도 지금 용역을 수행 중에 있는데, 지금 우리 시민들이 제기하신 사항을 좀 반영을 해서 우리 시민들이 주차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그거 안에 대해서는.
네.
그리고 또 이게 이걸 하시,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거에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교육을 좀 시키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네, 이상입니다.
잘 알겠습니다.
네. 안정열 위원님.
예, 안정열입니다. 예, 설명 잘 들었고요. 지금 그 유공납세자로 선정된 자 했는데 세금, 납세 세금을 어느 정도를 내야지, 아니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세금 일 년에 뭐 한 백, 뭐 오십만 원 내는 사람도 있고 뭐 오억 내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예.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아, 그게 이제 그 국세청에서는 선정 기준이 있고요.
예, 예,
경기도에서 하는 선정 기준이 있고, 저희 안성시에서 성실납세자로 지정하는 선정 기준이 있는데, 그 내용은 이제 그 세금 부과하는 부서인 세무과에서 하는데, 나름대로 저도 이제 공부를 해 왔는데, 어, 선정, 안성시의 성실납세자 선정 기준이라 하면 삼 년 동안 삼 건 이상의 지방세를 납부기한 내 전액 납부하고 체납, 체납이 없는 우리 시민들, 그 다음에 매년 지방세 납부세액이 직장은 일천만 원 이상, 개인은 일백만 원 이상이 돼야지만이 우리 성실납세자에 선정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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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업체는 천만 원, 일반 개인은 백만 원.
예. 예, 예. 거기서 이제 정해는 거겠죠. 그래서 스티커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아니 어떻게 보면 잘 사는 사람들 특혜 아니에요? 잘 사는 사람들 특혜가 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나서 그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 준다는 거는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아니 구십만 원 내는 사람도 성실히 내는데 십만 원 차이라고 해가지고 어? 백만 원은 납, 저, 저 감면을 해주고 구십만 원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잘 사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밖에 안 된다 하는 그렇게 좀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아, 왜 그러냐면은
어려운, 어려운 분은 세금 내기가 힘드시죠, 사실적으로.
그렇지. 아니 못 내는 저긴데 예를 들어서 뭐 내고 싶어도 더 이상 안 나오는 걸 어떻게 해요? 근데 그거를 기준을 뭐 백만 원 또 천만 원 이렇게 둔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잘 사는 사람들 세금 잘 내는, 잘 내는 사람이 아니라 돈 많이 내는 사람들 깎아주는 폭밖에 안 되는 건데 취지가.
이제 그, 예, 그래 우리는 이제 세금을 많이 거쳐야 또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투자도 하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세금을 예,
아, 다자녀 같은 거는 뭐 딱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건 괜찮은데 그러면 뭐, 음, 이런 건 괜찮은데 내가 보면 세, 세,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교통법규에 이제 걸리면 사만 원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만 원으로 감면해 준다는 거 아니야.
예, 오십 퍼센트 감면, 이제 선납을 하게 되면, 예, 감면 조항이 있습니다.
예. 어, 큰, 특, 큰 특혜지라면 이것도. 내가 보기에는 큰 특혜. 왜냐면 차라리 그냥 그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쉽게 해서 부자 사람들 그냥 어, 어차피 세금은 내는 거예요. 부자 사람들도. 근데 뭐 이제 빨리 그냥 뭐 내느냐, 어? 뭐 저기 후에 내느냐 이건데, 아, 내는 사람이야 다 빨리 내지. 다 자동이체 해놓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조금 이거는 모순이 좀 있지 않나. 난 그래서 내가 기준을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오, 백만 원, 천만 원이다 그거지.
예,
기업 하는 사람도 천만 원 이상. 저기 저, 예, 우리, 우리네 일반 사람들은 백만 원.
기준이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예.
우리네 일반 사람들 백만 원이 우리 안성에 몇, 몇 가구 정도 되나?
글쎄, 그건 다시 확인을 해야 될 사항 같습니다.
<laughs> 내가 보기에는, 에, 어떻게 보면 이제 잘 사는 분들의 특혜가 되지 않나.
예.
나 그렇게, 이게 또 금액이 이 저 작은 게 아니에요. 저기 사만 원짜리 저기 그러면은 이런데 저기 교통법규 그거 말고 일, 일반 우리네가 신호위반 같은 거 거기도 해당이 되나?
신호 위반이요?
교통법규 있잖아요.
예, 그 과태료에 들어가죠.
그런 것도 해.
과태료. 과태료.
과태료도 오십 퍼센트 삭감해 주는 거야?
아, 예. 그것도 미리 선납을 하면은 감면 조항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중앙선 침범 같은 거 이런 거는 아, 그 저기 뭐 팔만 원인가 얼마 아니에요. 그런 것도 감면해 주는 거야?
예. 중앙선 침범. 우린 저희가, 저희가 하는 거는 이제 그 교통 경찰서에서 하는 조항이 있고 안성시에서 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신호, 어. 시에서 하는 것만? 예. 그러니까 안성시, 안성시, 예.
우린 주정차에 대해서만 하고 속도 위반 이런 건 경찰서에서 하고.
그러니까 안성시에서만 하는 그 주차 저기, 어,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음, 돈을 많이 낸다는 거는 그만큼 수익이 있다는 건데, 잘 사는 사람들 더 도와주는 게 아닌가, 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저도 세금을 백만 원을 안 내는데,
음.
백만 원 내, 저, 저, 저도 뭐 그냥 뭐, 뭐, 못 사는 건 아닌데, 그냥 뭐 잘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평균인데, 아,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들은 저 뭐, 저 세금도 감면해주고, 내는 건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체납 없고 그러면은. 근데 백만 원 이상을 뭐, 저기 저 오십 퍼센트 감면해준다. 아, 좀 모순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러니까 제 의견입니다. 알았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다른 질의나 의견 주실 위원님 계십니까? 없으신가요? 잠시 의견 조율을 위해서 정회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십이 항 안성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서는 원안대로 의결을 하고자 합니다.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김경재 교통정책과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